내 차례야?
그럼 따라와.
아직이에요. 아직 남았어요.
자, 다음으로 가자.
난 이쪽이거든. 도망치지 마요.
자, 다음으로 가자.
각오하라고? 이게 권력이야.
시원하게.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좀 강렬하게.
이건 어떠려나? 명중이야.
아야, 이런 건 어떠려나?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자, 다음으로 가자.
각오하라고.
아직 남았어요.
조심하세요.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의뢰 해결?
이곳에서 무얼 하고 있느냐고? 보다시피 서기장님을 지키기 위해 호위를 하고 있던 중이었다만. 어?
빨리 끝내고 쉬어볼까?
자, 이동하겠어. 시원하네요. 소용없어요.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이건 어떠려나?
음악에
각오하라고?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좀 더 자. 이런 건 어떠려나?
개치해주지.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왜 그러시나요? 평범한 물풍선인데.
이 정도의 대규모 교류회는 붉은 겨울 사무국으로도 첫 시도인지라 저도 기대가 크네요.
의뢰의 시간 시작이야! 그럼 따라와.
도망치지 마요.
각오해야 할걸?
이건 아닌데.
깜짝 놀라게 해줄 테니까.
편하게. 각오하라고 해치워주지.
자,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이게 권력이야.
갈까요?
도망치지 마요.
이런 건 어떠려나?
이게 권력이야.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오, 고마워.
도망치지 마요.
쾅쾅 쏴버리면
각오하라고 해치워.
좀 더 격렬하게.
갈까요? 조심하세요.
이게 권력이야.
저쪽으로. 어때?
이게 권력이야.
시원하지? 깜짝 놀라게 해줄 테니까.
감사합니다.
다음에 갚을게요. 시원하네요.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오하라고.
도망치지 마요.
이런 건 어떠려나?
급양도 특제
좀 더 격렬하게.
이게 권력이야.
오색지예요.
갈까요? 자,
명중이야.
받아라.
격렬하게. 역시 여름엔 이래야죠. 도망치지 마요.
각오하라.
시원하네요.
자, 이동하겠어.
조심하세요.
즐겁게 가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갚을게요.
깜짝 놀라게 해줄 테니까.
해치워주지.
자,
리필이라면 많이
각오하라.
격렬하게.
있어요.
고마워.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받아라. 고마워. 재밌어. 깜짝 놀라게 해줄 테니까.
분석 완료.
이게
격렬하게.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권력이야. 어때?
갈까요?
근사하지?
소용없어요.
역시 여름엔 이래야죠.
각오하라고.
급양도 특제 오색지예요.
고마워.
도망치지 마요.
이런 건 어떠려나? 재밌어.
너희들 덕분이야.
이 정도의 대규모 교류회는 붉은 겨울 사무국으로도 첫 시도인지라 저도 기대가 크네요.
선생님의 부탁이라면.
기합 넣고 가볼까? 그럼 따라와.
아직 남은 걸까나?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많이 갚을게요. 좀 더 격렬하게 갈까요?
내가 갈게.
자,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하지 마요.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시원하네요.
고마워.
시원하네요. 아, 고마워.
따뜻해. 그게 다야?
좋은 아이디어야. 자, 급양급 특제 5세트예요.
아저씨 실망인데. 감사합니다.
이거 시원하네요. 새롭게 가볼까나?
이런 건 어떠려나?
<laughs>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자, 내가 갈게.
좋은 아이디어야.
감사합니다. 다음에 시원하네요. 시원하네요. 와, 고마워.
<laughs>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좋은 아이디어야.
새롭게 가볼까나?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시원하네요. 도망치지 마요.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고마워. 다음에 또 쓸게요.
그게 다야? 아저씨 실망인걸.
자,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더 강렬하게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따뜻해. 새롭게 가볼까나?
도망치지 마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감사합니다. 시원하네요.
이제 안심해도 돼.
이곳에서 무얼 하고 있느냐고?
어서 오세요, 선생님. 교류회 일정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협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붉은 겨울.